안녕하세요. 오늘 이 편지를 듣고 계신 당신께 조용히 인사를 드립니다. 하루 동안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을 텐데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잠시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이 편지와 함께 천천히 숨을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편지는 잠시 멈춰있는 청년, 그리고 지금 쉬고 있는 내가 과연 괜찮은 걸까? 이 질문으로 마음이 무거워진 당신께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늘 속도를 재촉하고 남들과 비교하게 만들고 잠깐 쉬어가는 것마저도 죄처럼 느끼게 하지만 이 편지에서만큼은 쉬어도 괜찮다는 말, 그리고 그 이유를 진심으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당신은 이런 감정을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쉬고는 있지만 쉬는 것 같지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자꾸만 불안해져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멈춰있는 느낌이에요. 내가 너무 느린 건 아닐까? 너무 뒤처진 건 아닐까? 쉬는 게 아니라 도망치는 걸까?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들이 기카처럼 맴돌고 있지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오히려 더 지치게 하고 몸은 쉬고 있는데 머릿속은 계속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다그치고 있는 그런 무거운 하루를 보내고 계신 건 아닐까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당신은 절대로 게으른 사람이 아닙니다. 게으른 사람은 이렇게 고민하지 않아요. 이렇게 불안해하지도 않아요. 당신은 지금 그동안 쌓였던 압박감과 책임감, 그리고 주변의 기대와 스스로에 대한 부담까지 그 모든 것을 견디며 살아온 흔적을 잠시 내려놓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쉬는 시간이 올 때마다 잠깐 멈춘 지금의 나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왜 지금 이러고 있지? 나는 왜 아무것도 못하지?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닐까? 하지만 사실 지금의 당신은 쉬는 중이 아니라 회복 중입니다. 마음은 늘 뒤늦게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이미 한계에 다다른 뒤에야 비로소 몸을 멈추게 만들곤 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느끼는 무기력과 멈춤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쉬는 것은 능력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열심히 해라. 남들보다 더 해야 한다. 멈추면 뒤처진다.
하지만 쉬는 것도 능력입니다. 무너질 때까지 달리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무너지기 전에 멈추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용기이자 지혜입니다. 당신은 지금 필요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SNS 속 사람들은 모두 바쁘고 모두 열심히이고 모두 성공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건 하이라이트 영상일 뿐입니다. 당신의 하루는 풀버전인데 남들의 편집된 10초와 비교할 필요가 있을까요? 당신은 당신만의 속도가 있고 그 속도가 틀린 것이 아니라 단지 다른 것뿐입니다. 겉으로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은 더 깊어지고 시야는 넓어지고 감정은 차분해지고 다음 출발을 준비하는 마음의 에너지가 자라고 있습니다. 흙 속의 씨앗은 꽤 오랫동안 보이지 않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눈에 띄지 않을 뿐 당신의 뿌리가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께 가장 필요한 것은 복잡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행동 하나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 하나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햇빛을 5분만 쬐기, 방안 환기시키기, 산책 10분, 물 한 컵, 씻고 나서 좋아하는 옷 입기, 일기를 한 줄이라도 쓰기. 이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일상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첫 번째 버튼이 됩니다. 쉬는 이유를 스스로 인정해 주세요. 나는 회복이 필요해서 쉬고 있다. 이 한 문장이 마음의 죄책감을 뿌리채 흔들어 줍니다. 쉬는 데는 언제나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이 원래 게으른 게 아니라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은 멈추고 있는 시간이고 나중에 다시 달릴 수 있다. 내 인생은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경주가 아니다. 나는 내 속도로 가도 괜찮다. 불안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만든 감정입니다. 불안이 있다는 건 당신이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시점은 스스로 정하셔도 됩니다. 누구도 당신에게 지금 당장 시작하라, 너무 늦었다 라고 말할 권리가 없습니다. 당신의 시작은 당신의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입니다. 이 편지를 듣고 계신 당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불안, 공허함, 초조함 모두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 감정이 있다고 해서 당신이 부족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뒤처진 것이 아니라 당신만의 계절을 준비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의 멈춤이 당신을 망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당신 자신에게 조금 더 부드럽게 대해주세요. 오늘도 살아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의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당신은 다시 일어설 거예요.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단단한 마음으로요. 이 편지가 오늘의 당신에게 따뜻한 숨 한 번이 되어드릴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